이제 삼백사십육 번은 요 모양을 우리 친구들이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이라는 모양이 이제 좀 많이 나오는데, 일단 먼저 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역시 이제 알파를 대입한 요 놈식도 성립해야 할 것이고요. 역시 근과 계수와의 관계인 뭐 알파 더하기 베타인 베타는 루트 삼, 뭐 알파 베타는 일, 마찬가지로 이제 베타를 대입한 녀석도 성립을 해야겠지, 그치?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건데, 무엇을 좀 기억했으면 하냐면 요 식을 이제 정리해서 찾아내야 하는 것이 하나가 있어. x제곱 더하기 일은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바꿔놓고 양변을 제곱을 시키면 x의 네 제곱 더하기 이 엑스제곱 더하기 일은 삼 엑스제곱이어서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일은 영. 그래서 양변에 x의 제곱 더하기 일을 곱하면 x 여섯 제곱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x의 여섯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마찬가지로 뭐 알파의 여섯 제곱도 마이너스 일, 뭐 베타의 여섯 제곱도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지. 그래서 이제 이 식이랑 이 식이 어차피 문자 모양만 다르고 똑같이 생겼으니까 얘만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 그래서 우리가 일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세제곱, 제곱, 세제곱, 네제곱, 다섯 제곱, 이제 여섯 제곱부터 어떻게 쓸 거야? 알파의 여섯 제곱은 마이너스 일, 알파의 일곱 제곱은 알파의 여섯 제곱 곱하기 알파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알파. 마찬가지로 이제 여덟 제곱은 알파의 여섯 제곱 곱하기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렇게 써놓고 나면 이거 세 개랑 이거 세 개가 이제 이렇게 없어져서 요 녀석만 남겠지. 그럼 이제 요 녀석을 이제 알파의 세제곱으로 다시 묶으면 일 더하기 알파 더하기 알파 제곱인데, 이제 얘랑 얘가 요 식에서 보는 것처럼 얘네 둘 합친 게 루트 삼 알파 이제 이렇게 되겠어. 그럼 이제 주어진 녀석이 알파 세제곱에 괄호 안에가 알파로 또다시 묶을 수 있어서 루트 삼 알파 플러스 알파여서 알파 하나 더 묶으면 알파 네 제곱에 루트 삼 더하기 일이 될 거야. 마찬가지로 이제 요 녀석 정리한 것도 이 위쪽 보면 베타의 네 제곱에 루트 삼 더하기 일이어서 내가 구하라는 녀석은 쟤네 둘을 곱할 거니까 알파 베타 네 제곱에 루트 삼 플러스 일 제곱인데, 알파 베타가 일이니까 요 녀석은 당연히 일이 될 것이니까 얘만 제곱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사 더하기 이 루트 삼이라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요 모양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일 보면 이제 요 녀석이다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런 걸 얻어내야 한다 정도까지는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다.